안녕하십니까. 반쪽학습 창시자 Koon Kim입니다. 통일신라 중대, 통일신라 하대, 발해, 남북국시대에 대해서 외워보겠습니다. 통일신라 중대는 전성기죠. 무열개 직계죠. 통일신라 하대는 아, 내물계 방계고 쇠퇴기입니다. 자, 무열왕, 문무왕, 신문왕, 효소왕까지가 칠 세기고요. 성덕왕, 경덕왕, 혜공왕이 팔 세기입니다. 무문신효, 성경해. 자, 사, 삼입니다. 무문신효, 성경해. 자, 그리고 하대는 왕이 쟁탈전이 일어나죠. 자, 선덕왕, 원성왕, 헌덕왕, 신무왕, 문성왕, 경문왕, 진성여왕, 경애왕, 경순왕 때 고려에 항복하게 됩니다. 자, 선원, 헌신문, 경진, 애순. 자, 오른쪽에 보시면 선원, 헌신문, 경진, 애순. 자, 선원들이, 선원들이, 선원들이 헌신문, 경진대회를 했습니다. 근데 애순이가 이겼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다시 선원, 헌신문, 경진, 애순. 자, 사, 삼, 무문신효, 성경해. 칠 세기, 팔 세기. 그 다음에 선원, 헌신문, 경진, 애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무문신효, 성경해, 선원, 헌신문, 경진, 애순. 앞에는 전성기, 뒤에는 쇠퇴기입니다. 자, 발해는 대조영이 세워서 고왕입니다. 대조영의 어, 왕호는 고왕입니다. 고왕. 자, 그리고 무왕까지 이제 당과 신라의 적대적이죠. 문왕 때 문무를 받아들여서 문왕. 자, 해동성국이라 불리는 선왕. 그리고 마지막 애왕, 이름이 없기도 합니다. 인선이라고도 하고 애왕이라고도 하고. 자, 마지막 거란한테 망하게 됩니다. 다섯 명의 왕만 외우면 되겠습니다. 고무문 선해. 다시 한번 고무문 선해. 자, 남북국 시대입니다. 무문신효 성경해, 선원헌신문 경진애순, 고무문 선해. 자, 입에 붙어야 됩니다. 다시 무문신효 성경해, 선원헌신문 경진애순, 고무문 선해. 감사합니다.